덜 익은 무화과가 다 익은 무화과와 맞닿으면 익기 시작한다. 프랑스의 영웅 나폴레옹은 내 사전에 불가능이란 없다라는 유명한 말을 남긴 사람이야. 프랑스가 오스트리아와 전쟁을 치를 때였어. 어느 날 프랑스 군대가 오스트리아 군대에 포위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지. 나폴레옹은 군사를 이끌고 알프스를 넘어 오스트리아로 쳐들어가기로 했어. 하지만 알프스는 산세가 험하고 눈까지 덮여 있어 잘못했다가는 아까운 군사만 잃을 수 있는 상황이었어. 무모한 전술이라고 말리는 부하들도 많았지. 하지만 나폴레옹은 육만 명 넘는 군사를 이끌고 알프스를 올랐어. 험한 산세에 다치거나 목숨을 잃는 군사들도 많았지. 잠시 쉬어가는데 나폴레옹이 북을 잡고 있는 한 소년을 보았어. 나폴레옹이 소년에게 물었지. 자네는 험한 산을 지나 전쟁을 치르러 가는 게 무섭지 않나? 그러자 소년이 북을 둥둥 울리며 말했어. 이 북소리라면 하나도 무섭지 않아요. 오히려 힘이 솟는걸요? 소년의 북소리는 며칠 동안 이어진 험한 행군에 큰 위안이 되었지. 덜 익은 무화과가 다 익은 무화과와 맞닿으면 익기 시작한다는 속담처럼 힘들어 지친 군사들은 소년의 힘찬 북소리에 기운을 북돋았단다.
무화과 나무에는 꽃이 안 필까? 무화과 나무에서 열리는 무화과는 단맛이 아주 강한 열매야. 무화과라는 이름을 살펴보면 없을 무, 꽃화, 열매 과로, 꽃이 없는 열매라는 뜻이야. 그럼 무화과는 꽃을 피우지 않고 자라난 열매일까?
동그란 무화과를 잘라보면 안에 작고 빨간 알갱이 같은 것들이 빽빽하게 차 있는데 사실 우리가 먹는 이 부분에서 꽃이 피는 거야. 그리고 무화과의 껍질이 바로 무화과 나무의 꽃받침이지. 무화과 나무에서 꽃이 필 때 꽃받침과 꽃자루가 긴 주머니처럼 굵어지고 작은 꽃들이 그 안으로 들어가 버려. 주머니의 윗부분은 작은 구멍만 있는 정도라서 꽃가루가 바람에 날리거나 꽃가루를 옮기는 나비가 들어가기는 어려워. 대신 무화과 존벌이라는 작은 곤충이 무화과 안에서 영양분을 먹으며 살아. 이때 수컷 무화과 존벌은 무화과 속에서 나오지 않지만 자라난 암컷들은 무화과 밖으로 나와 다른 무화과 속에 있는 수컷 무화과 존벌들과 짝짓기를 한단다. 이때 암컷 무화과 존벌이 옮긴 꽃가루로 무화과 나무는 수정을 할 수 있는 거야. 그렇게 수정이 되면 무화과 속에 아주 작은 씨앗들이 생기는 거란다. 무화과 꽃받침이 긴 주머니처럼 되면서 안에 꽃이 피는 것을 볼 수가 없는데 어느새 열매는 익어버리기 때문에 사람들은 무화과를 꽃이 없는 열매라고 여기게 된 것이란다.